어, 안녕하세요. 제이미성형외과 정기호 원장입니다. 예, 오늘은 그 저희 병원에서 많이 하고 있는 앞광대 리프팅이라는 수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어, 의학 명칭으로는 중안면 거상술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그냥 중안면 거상술이라 그러면 환자들이 얼굴 중앙 부위가 어디냐 이런 좀 우왕좌왕하시는 면이 있어서 이 광대의 앞쪽을 리프팅해 주는 거다, 이런 뜻으로 이제 앞광대 리프팅이라고 저희들이 설명을 많이 합니다. 이 앞광대 리프팅이 어떤 수술인가 하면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 눈 아래쪽에 이렇게 심술보처럼 지방이 불룩해지고 그 밑에 이제 눈밑 고랑이라 그래서 이렇게 깊은 고랑이 생기죠. 그리고 또 팔자주름도 깊어집니다. 그래서 어, 팔자주름이 깊어지는 거는 이 얼굴 중안면부, 이 광대 앞쪽에 있는 살이 내려와서 그래요. 이거를 더 쉽게 옆에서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보면 좀 젊은 사람들은 옆모습을 보면 상당히 위쪽이 불룩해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십 대의 어떤 윤곽이라 그러면 삼십 대, 사십 대가 되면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고요. 뭐 오십, 육십 대가 되면 더 처지죠. 자, 여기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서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이게 내려왔으면 한 번은 올려주는 게 맞겠죠. 제일 나쁜 선택이 위에 있는 살이 밑으로 처져서 위쪽이 꺼지니까 위쪽에 뭘 주사를 맞거나 지방을 넣거나 이렇게 하면 얼굴이 전체가 이렇게 불룩하게 심술보처럼 바뀌죠. 이게 소위 말하는 선풍기 아줌마 쪽으로 조금씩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선풍기 아줌마 혹은 이제 성형 중독된 분들이 하루아침에 얼굴이 터질 듯이 되는 게 아니고, 처진 걸 올릴 생각을 안 하고 처진 건 포기하고 그 위에 꺼진 부분에 뭘 자꾸 넣고 이러다가 얼굴이 점점점 빵빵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상태를 상담을 하면서 노화에 관한 수술은 처진 부분은 당겨 올려주고 꺼진 부분만 볼륨을 채워주는, 어, 그런 것이 대원칙입니다. 그래서 다시 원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지방 부위가 불룩해지고 그 밑에 고랑이 생기고 볼살이 많이 처졌다. 이럴 경우에 이제 우리가 하는 수술이 이제 소위 말하는 앞광대 리프팅인데요.
주로 쪽 피부 아래쪽에 좀 절개를 해서요. 지금 제가 말한 처진 이 부위 전체를, 빨간색으로 빗금친 부위 전체를 위로 리프팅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불룩한 볼살로 이 눈 밑에 고랑을 처리를 해주고, 그리고 눈 밑에 있는 불룩한 지방도 뭐 재배치를 하거나 제거를 하거나 이런 조작을 한꺼번에 다 해주면 얼굴이 젊었을 때 모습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어요. 어, 이런 설명을 하면 환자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다크서클 수술이나 뭐 눈밑지방 재배치랑 다른 수술인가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눈밑지방 재배치 이런 수술은 어, 그냥 범위로 말하면 눈 아래부터 요 지방 있는 요까지입니다. 수술 범위가 다르죠. 요게 첫 번째 눈밑지방 재배치고요. 아, 그 눈밑지방 제거 수술이고요. 재배치는 한 조금 더 내려가요. 한 요 정도 레벨까지. 일 번, 이 번 레벨까지 수술을 해주고, 중안면 거상술은 거의 팔자주름 레벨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수술 범위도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비용도 다르겠죠. 그래서 지금 이 제가 붉게 빗금친 이 부위를 리프팅을 해주면 보통은 피부가 이렇게 눈을 덮습니다. 그래서 경우가 심하지 않은 경우는 눈밑지방 재배치를 할 때 이 겉에 티가 안 나게 결막 안쪽으로 수술을 하기도 하는데요. 피부가 많이 처진 분들은 바깥쪽에 절개를 해야만 이 잔주름이나 이렇게 늘어진 피부의 탄력을 회복해 줄 수가